우리하면 좀 준다.
자, 선생님 다 보여요?
네네.
자, 이제 문어 할 거야. 살짝 구부려서 plié. Plié. 세이야 이렇게 무릎 구부려봐, 이렇게.
아, 얼마나 기다려요?
그리고 손 이렇게. 어, 이렇게 아라베스크 해주는 거예요. 세모 세모 이렇게 띄워주면 돼. 너무 잘했어. 그러면 우리 이제 자기 자리 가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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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 보고 잘 보고 잘 보고. <laughs>
One, two, three.
사방에서 이현이를.
아, 오, 잘한다. 우리 물고기 해볼까요? 좋아요. 물고기. 다리 들어보세요.
아,
자, 이제 불가사리 해볼까요? 두 손 머리로 만세.
그냥 들어오면 안 돼.
다리 점프할 거야.
안 하고 싶어?
여기서 하자. 잘한다. 좋아요. 점프 뛰어보자.
점프 점프.
너무 잘하네.
다리 안 올려도 돼, 쟤.
이현이도 세모 다리 만들어 보세요. 오, 맞아요. 수아도 이, 어, 이렇게 파색. 오, 잘했어요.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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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자기 자리 가볼게요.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
잘했어요. 우리 유아야 여기서 한번 해볼까? 여기 뒤에 친구 있으니까 여기서 하자. 자, 우리 다 손을 바닥에 짚어서 다리를 이렇게 높게 들어주면 된대.
저희 중국에 있었어요, 저게?
위로 하늘 보면 돼. 하늘 보세요. 넘어지지 않게 조심. 이렇게 하늘 보면 이거 공주 포즈야. 자, 이제 다음. 이렇게 던져봐. 야! 아, 우리 코펠리아 나왔다, 일어나. 손 요렇게 발가락 콕. 손. 손. 여기 있지? 와, 좋아, 좋아. 하는 거야? 두 손. 하나, 둘, 셋. 자, 우리 이현이랑 유하. 어떡해. 너무 잘하네. 우리 유하 잘한다. 넘어지지 않게 조심.
아나방, 앙어,
우리 반대쪽 육 번 손. 다리 들어보세요. 아라베스크.
오이!
삼 번 손 해볼까요?
<laughs>
오른손 위에 부레부레. 자, 우리 예쁘게 모여보세요.
오, 예뻐.
우리 손 한 발 뒤로 꼭.
아방, 앙어.
다리 높이 아라베스크.
<laughs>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이현아?
자, 우리 높게 점프.
<laughs>
이번에는 치마 잡고.
예!
자, 손 이렇게. 자, 이제 자기 자리로 잘 가볼까요? 자, 이제 얼른 해보자. 엄마 아빠한테 빨리 점프.
어서와!
어, 잘한다. 우리 발가락 꼭 해주기. 수아야, 매트 위로 올라가서 발가락 꼭. Plié. 세로다리, 제이야, 세로다리. 자, 우리 부레부레 해보자. 부레부레. 서나, 부레부레. 자, 곰돌이 드세요. 자, 다리도 들어. 어, 잘. 자, 이제 곰돌이 안아주세요. 곰돌이 안아주기. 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제이 오세요.
우와.